네, 잠시 화면이 끊겼죠, 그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at를 해봤고, 그죠? 어떤 특정한 지점에 위치할 때, 장소적으로 그랬을 때, 특정한 지점에 위치할 때의 앞뒤 대상과의 관계를 나타낼 때 at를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On으로 넘어가 보면, 이제 on으로 넘어가 보면, 이 on이라는 것은 접촉, 그죠? Contact이라고 그랬죠. 물리적인 접촉, 이렇게 다 있는 거. 접촉이 그 on의 core meaning인데, on이라는 전치사의 core meaning이죠. 그죠? 그래서 surface of things, surface of things, place. 그래서 각각의 예를 보면, the box of cereal is on the top shelf. 그 cereal의 박스는 cereal 박스가 어디 있느냐 is on the top shelf. Top shelf 그 선반 제일 꼭대기 위에 이렇게 박스하고 그 다음에 shelf하고 이 cereal 박스라는 대상과 entity와 the top shelf라는 entity의 관계가 어떤 그 위치적으로 장소적으로 요것이 요거랑 맞닿아 있다는 것을 그런 관계를 이 on이라는 전치사가 나타내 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on the top shelf. So the report card is on the table. 그래서 report card가 on the table. 그 테이블 위에, 그죠? 테이블 면과 맞닿아서 그 테이블 위에 얹어져 있다. 그다음에 the flower shop, flower shop, flower shop is on the first floor. On the first floor. 특히나 이제 그 층을 얘기할 때 1층이다, 2층이다, 3층이다, 층 있죠? 이런 거 할 때 on을 씁니다. 전치사. 그래서 그 꽃집은 on the first floor, on the first floor, 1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e spaceship landed on the ground. The spaceship이 landed on, landed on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 그죠? 뭐 이렇게 착륙을 하다 on the ground, 땅에 착륙을 하는 거죠. The spaceship landed on the ground. 착륙하다 land on 이렇게 쓰고요. We had picnic on the grass. On the grass. 풀밭에 앉아 있죠. 그죠? 우리의 그 엉덩이와 우리의 몸이 on the grass, 풀밭하고 접촉이 되기 때문에 on the grass 이런 식으로 on이라는 전치사를 써주면 좋고요. Someone wrote my name on the wall. 그래서 on the wall, 벽에다가 대고, 그죠? 벽이라는 그 벽면에다가 someone, 누군가가 wrote my name, 내 이름을 썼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on이라는 전치사는 contact, contact, 그 접촉이라는 본질적인, 본연적인 core meaning이 있다라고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in을 살펴보면 in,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이거는 어디 어디 boundedness, 경계를 나타내는 말이다. Enclosure, 그죠? 어디 어디 안에 있다라는 거죠. 그 경계 안에 있다는 겁니다. So we live in London. It's cold in Korea.
There are many customers in a store. 가게 안에 손님이 많다, 그죠? We went hiking in the mountains. 산들을, 산맥들을 하이킹을 했다. 하러 갔다. She keeps her ex-boyfriend's rings in a big jar. 그래서 ex-boyfriends가 준 rings, 반지들을 in a big jar에 모아놓고 있네요. 그죠? 그 안에 이렇게 넣어놓고 있는 거죠. And I have tons of Halloween candies in my pocket. 그래서 tons of Halloween candies, 할로윈 때 되면 여러분들 그 treat or treat 해가지고 sweets 아주 단 것들, 그죠? Chocolates and candies 이런 것들 마구마구 받죠. 이런 것들을 in my pocket, 내 주머니 안에 상당히 많은 양의 할로윈 candies를 갖고 있다, 가지고 있다. Many people are standing in line, in line 줄을 서 있죠, 그죠? 그 줄이라는 이 공간적인 이 안, 테두리 안에 사람들이 many people are standing in line, 줄을 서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자주 쓰이는 관용적인 표현이 우리 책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까 관용적인 표현이라는 의미를 말씀드렸죠, 그죠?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냥 써요. 이렇게 써요. 이런 표현을 써요. 굳이 논리적으로 어떤 어떤 이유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의 단어처럼 in class, in the newspaper, in the hospital, in prison, in line처럼 하나의 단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생각 없이 그렇게 쓰시면 돼요. 그죠? In class, 그죠? 수업 중에 뭐 in the newspaper, in the newspaper 신문에서, in the hospital, in prison, in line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감옥 안에 있다는 말이죠. 그죠? 수감 중이라는 말이죠. In prison, in line. 그 다음에 on TV, 그죠? TV로 뭘 했다. On the air, 뭐가 방송 중이다 할 때 on the air, on air. 여러분들께 보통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그 방송 중이다 할 때, 방송할 때 이렇게 스튜디오 위에 표시가 on air, on the air, 그죠? On air라고 돼 있죠. 방송 중. 다음에는 at work, at school, at church, at the movies, at the concert 이런 것들요. At school, at work 일을 하고 있다, 학교에 있다, 뭐 학교에, at church 교회에 있다, at the movies, at the concert 이런 것들은 자주 쓰이는 관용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표현들은, 그죠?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전치사를 공부해 나가면 전치사는 좀 헷갈리긴 많이 헷갈릴 수가 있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어려운 그 문법적인 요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연습을 많이 하느냐 이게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만큼 전치사, 그 적절한 전치사가 속한 그 phrase나 sentence들을 자기가 얼마나 많이 활용을 할 수 있는지, 그 얼마나 많이 보고 익히고 연습을 하는지에 따라서 전치사는 얼마든지 습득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여기 exercise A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 So, fill in the blanks with prepositions of locations by looking at the pictures below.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그래서 fill in the blanks with prepositions of locations. 그래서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를 가지고 써서 전치사를 사용해서 여기도 보면 전치사가 있네요. 그죠? With. 그죠? 뭐를 이용하라는 표시예요. With가, 그죠? 무엇을 가지고 활용을 해서 prepositions of locations, 장소를 얘기하는 전치사를 가지고 사용을 해서 fill in, 여기도 마찬가지 전치사 있습니다. 그죠? Fill in the blanks, 그 85페이지에 보면 blank가 있어요. 그죠? 빈칸을 채워라 라는 얘기가 되겠고 by looking at the pictures below 뭐 하면서 below 밑에 있는 그 by looking at the pictures 그림을 보면서, 그죠? By ing 여기도 전치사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럼 그림을 잘 살펴보시면 뭐가 있나요? 그림을 보면 지금 1번에 보면, 그죠? 1번에 I parked my car. 나는 내 차를 two dump trucks. 그러니까 my car라는 대상과 two dump trucks, two dump trucks, 그죠? 두 개의 dump truck이라는 그 대상을 보면 내 차는 두 개의 dump truck 사이에 있어요. 그죠? 사이에. 그럼 사이에 있다라는 어떤 관계 설정을 해줄 때 어떤 전치사가 적절하냐? 우리가 배운 전치사 있죠. 그죠? So I parked my car between two dump trucks. Between two dump trucks. Between이라는 단어는 직접 써보시고요. 책에 직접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85페이지에 있습니다. So I parked my car between two dump trucks 라고 하시면 되고 2번 같은 경우에는 he dropped his key. He dropped his key. 그는 dropped his key. 그의 키를 떨어뜨렸네요. 어디에? 어디 있습니까? 보니까 sofa. 소파 밑으로 밑에 떨어뜨렸어요. 떨어뜨렸다. 그래서 어디 어디 밑에라는 거 얘기를 할 때 그 키와 소파에, 그죠? 키와 소파의 그 장소, 위치적인 설정을 할 때 어디 어디 아래에 라는 얘기를 하고 싶다. 아래에 라는 관계 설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under라는 전치사 있었죠. 그죠? 그래서 he dropped his key under the sofa, under the sofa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Under. 세 번째 그림을 보면요. 이제 세 번째 그림이면 I sat this 뭔가요? Space heater because I was cold. 그래서 나는 지금 내가 춥기 때문에 히터 옆에 앉았다라고 얘기하는데 히터 근처에, 그죠? 히터 근처에 앉았다. 어디 어디 근처에 라고 말을 할 때 뭐라고 합니까? 요 3번하고 4번을 잘 보십시오. 3번하고 4번을 잘 보면 이게 막 보십시오. 난로 바로 옆에 앉으면 뜨겁잖아요. 바로 옆에 이렇게 앉을 수는 없죠. 그죠? 그래서 약간 틈을 두고 근처에 앉죠. 근처에. 그러니까 어떤 전치사가 더 적절하냐면 여기서는 I sat near the space heater because I was cold. Near라는 전치사가 더 적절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거다는 아닙니다. 더 적절해요. 이런 어떤 상황에서는 next to보다는 near가 훨씬 더 적절한 전치사가 되겠고, 이걸 보십시오. 4번의 경우에는, 4번 같은 경우에는 bank와 슈퍼마켓이 정말 바로 옆에 붙었어요. 이런 경우에 그 bank와 그 슈퍼마켓의 위치적인 관계를 near보다는 next to라는 전치사, the bank is next to the supermarket, next to, 바로 옆에 bank가 있다, 슈퍼마켓 바로 옆에 bank가 있다라고 했을 때 next to라는 전치사를 쓰면 훨씬 더 적절하겠죠. 그래서 5번, the police car was right. The police car가 상당히 걱정되는 situation이네요. 그죠? 무서운, 두려운 상황인데 police car가 뿅뿅 하면서 지금 내 차 바로 뒤에 따라오고 있죠. 그죠? So the police car was right behind my car. 그래서 이때 right라는 부사는 바로, 그죠? 바로 뭐 이렇게 뒤에, 바로 앞에, right behind my car. 그래서 뒤라는 전치사, behind라는 전치사 써주면 될 것 같고요. 6번에는 my family took a photo, took a photo. 우리 가족들은 사진을 찍었는데 Statue of Liberty, the Statue of Liberty, 자유의 여신상 바로 앞에서 사진을 찍었다. So my family took a photo in front of, in front of라는 전치사죠. In front of. So in front of the Statue of Liberty, 자유여신상 앞에서 사진을 찍었다. In front of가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사진을 보면 Tom always wants to sit.
탐은 항상 셀리, 탐이 어디에 있는 탐일까요? 얘가 탐인 것 같네요. 그죠? 약간 좀 떨려서 뭐 땀이 나나요? 당황했나요? 그래서 탐은 항상 보니까 셀리 바로 옆에 앉기를 원한다. During the meeting. During the meeting. 그래서 회의 시간 동안 항상 보면 탐은 셀리 옆에 앉고자 한다. 그렇죠? 바로 옆에. 바로 옆에 붙어 있죠. 그죠? 그래서 next to Sally during the meeting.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3번 같은 경우에 여기 지금 in front of라는 전치사를 우리가 해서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3번 같은 경우는 어때요? near라는 전치사도 괜찮지만 in front of라는 전치사도 괜찮겠네요. 그죠? I sat in front of the space heater because I was cold. 왜냐면 난로 앞에 앉아 있으니까 in front of도 괜찮은 전치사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1번부터 7번까지를 풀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그 9주차는 우리가 전치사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았습니다. 그죠? 전치사, 여러분들 전치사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많이, 그죠? 많이 연습해보고 자기가 많이 활용해보는 것이 전치사를 완벽하게 학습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거 꼭 명심해 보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초급 영어 그 음성 파일을 반드시 다운받아서 dialogue를 많이 듣고 따라서 많이 한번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